화물 유가보조금 카드 사용 시 주의사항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. 이 카드가 화물차주분들 기름값 부담 덜어줘서 참 고마운데요. 근데 이게 잘못 쓰면 보조금 환수는 기본이고 지급정지에 심하면 감차까지 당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사용법이랑 금지사항 이거 꼭 아셔야 합니다. 자, 첫째로 결제 방식이랑 주유소 이거 진짜 중요해요. 혹시 외상으로 놓고 나중에 한 방에 긁는 거, 그거 일괄 결제라고 하죠. 신용카드든 체크카드든 절대 안 됩니다. 걸리면 바로 보조금 토해내고 지급정지예요. 아, 그리고 불법 이동주유소나 포스 시스템 없는 데서 넣거나 뭐 휘발유 같은 다른 기름 사는 것도 당연히 안 되겠죠. 둘째, 카드 관리인데요. 간단해요. 카드는 다른 사람한테 빌려주거나 맡기면 절대 안 되고요. 카드에 딱 적힌 그 번호 차량에만 써야 해요. 다른 차에 넣었다. 그럼 바로 문제 생기는 거예요. 만약에 차량 번호가 바뀌었거나 뭐 차를 팔거나 폐차했거나 아니면 지입계약이 끝났다. 그럼 그 카드는 바로 사용 중지하셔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부정수급. 이거 진짜 큰일 납니다. 이유가 뭐든 간에 걸리면 보조금 싹 다 돌려줘야 하고요. 최소 6개월에서 길게는 1년까지 지급이 딱 멈춰요. 근데 만약 5년 안에 또 걸렸다. 그때는 감차나 허가 취소까지 갈 수 있어요. 이게 무서운 게 실수로 다른 차에 기름 넣거나 요소수 같은 거 같이 결제하는 거 있잖아요. 이런 것도 고의가 아니었어도 그냥 행정처분 대상이 되니까 정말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. 결론은 유가보조금 카드 딱 정해진 대로만 쓰는 게 손해 안 보는 제일 확실한 방법입니다.